너도 그만 회사 들어가 봐야 하는 거 아니야?
사장님이 연락할 때까지 네 옆에 있으랬어. 누가 와도 문 열어주지 말라고. 사장님 아셨으니까 다 잘 될 거야. 우리 사장님 은근 카리스마 있으시잖아. 사모님도 사장님 앞에선 살짝 약호 죽는 것 같던데. 하, 근데 여기 진짜 좋다.
이게 뭐예요?
보면 몰라. 댁딸 이름으로 된 통장이잖아. 이거 받으려고 아들까지 보내서 생쇼들 한 거 아니었어?
뭐라고요?
왜 안 열어봐? 액수를 확인해야 될 거 아니야. 댁이 평생 남의 집살이 해봐야 꿈도 못 꿀 액수니까 이 돈 받고 다신 결혼이 뭐니 입 밖으로 꺼내지도 말어. 어딜 감히.
그러니까 이 돈 받고 그 어린 거를 당신 지금 그걸
아직 댁의 거 아니니까 김칫국부터 마시지 마. 이거 받으려면 신애 그거 당장 데려와. 당장 우리 지금 셋이 댁이랑 나 같이 병원에 가자고. 왜 말이 없어?
가져가요.
뭐?
필요 없으니까 가져가라고요. 가져가래잖아! 이거 가져가라고! 돈? 이러고 남의 집에 얹혀 산다고 뭐 별도 없는 줄 알아요? 돈이라면은 자식이고 뭐고 눈 뒤집혀서 내일은 받아 챙길 줄 알았어? 우리 이 돈 필요 없어요. 나도 댁한테 우리 신애 며느리로 줄 생각 없으니까 다시는 우리 신애 앞에 나타나지도 마요.
이 여자가 당신 지금 한 말 책임져. 나중에 딴소리 하기만 해.
네. 네!